전기공사기사 실기 단답 2006년 1회에서 4회. 1회. 배전용 변전소의 피로개소의 접지공사를 하였다. 이에 따른 접지 목적을 세 가지만 기술하시오. 1. 감전 방지. 2. 이상전압의 억제. 3. 보호기 전기의 동작 확보. 서지 흡수기는 어느 개소에 설치하는지 그 위치를 쓰시오. 개폐 서지를 발생하는 차단기 후단과 부하 측 사이. L 방전 등의 용도를 쓰시오. 표시등, 유도등. 조인트 박스와 풀 박스의 사용 목적과 그 설치 개소에 대하여 쓰시오. 1. 조인트 박스 설치 장소. 전선 접속점. 설치 목적. 전선 상호 간의 접속 시 접속 부분이 외부로 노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2. 풀 박스 설치 장소. 굴곡 개소가 많은 경우 또는 관의 길이가 30m를 초과하는 장소. 설치 목적. 전선의 배관 내 입선을 용이하게 하기 위하여. 계전기별 기구번호의 제어약호 중 87톤는 어떤 계전기인지 그 명칭을 쓰시오. 주변압기 차동 계전기. 변압기의 병렬운전 조건 4가지를 기술하고 이들 조건이 맞지 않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간단히 서술하시오. 1. 정격전압, 권수비, 2 같을 것. 순환 전류가 흘러 권선이 가열. 2. 극성이 일치할 것. 큰 순환 전류가 흘러 권선이 소손됨. 3. 임피던스 강하가 같을 것. 부하의 분담이 용량의 비가 되지 않아 부하의 분담이 균형을 이룰 수 없다. 4. 내부 저항과 누설 리액턴스의 비가 같을 것. 각 변압기 전류 간의 위상차가 생겨 동손이 증가. 정전 작업을 개시할 때는 주상 작업이나 지상 작업을 막론하고 정전의 5단계 순서대로 실시한 후에 작업에 착수하여야 한다. 각 단계별로 어떤 작업을 하여야 하는지를 설명하시오. 1단계 작업 전 전원 차단. 2단계 전원 투입의 방지. 3단계 작업 장소의 무전압 여부 확인. 4단계 단락 접지. 5단계 작업 장소의 보호. 괄호 안에 알맞은 전압값을 써 넣으시오. 활선 근접 작업이란 나도체 22.9kV AC에서 OC 절연전선 포함 상태에서 이격거리 이내에 근접하여 작업함을 말하며 AC 60V 이상 600V 미만, DC 60V 이상 750V 미만은 절연물로 피복된 경우 나도체된 부분부터 이격거리 이내에서 작업할 때를 말한다. 아날로그 멀티테스터기로 교류 전압을 측정하는 방법에 대하여 상세히 설명하시오. 1. 멀티테스터기의 선택 스위치를 ACB, 교류 전압으로 선택한다. 이때 측정하려는 전압의 크기를 대강 알고 있는 경우에는 해당하는 측정 범위 눈금으로 선택하고 그렇지 않는 경우 최고 측정 범위 눈금으로 선택한다. 2.
계기의 0점이 맞는지 확인하고 0점이 아니면 계기의 지침을 0점으로 맞춘다. 3. 측정기 소의 테스터기의 리드선을 병렬로 접속시켜 전압을 측정한다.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의 금속관 공사에 있어서 관상호 및 관과 박스의 접속은 몇 턱 이상의 젬나사로 시공하여야 하는가? 5턱. 2회. 활선 작업을 할 때에 필요한 사항으로 다음 각 물음에 대하여 답하시오. 1. 활선 장구의 종류 5가지를 쓰시오. 활선 피박기, 그리볼 clamp stick, 와이어통, 활선 클램프, 절연고무장화. 2. 충전되어 있는 활선을 움직이거나 작업권 밖으로 밀어낼 때 사용하는 절연봉을 다른 말로 무엇이라 하는가? 와이어통, 와이어탕. 공사 계획에 의한 수전 설비의 일부가 완성되어 그 완성된 설비만을 사용하고자 할 때 전기설비 검사 항목 처리 지침서에 의거한 검사 항목 7가지를 쓰시오. 1. 외관검사. 2. 접지저항 측정. 3. 계측장치 설치 상태. 4. 보호장치 설치 및 동작 상태. 5. 절연유 내압 및 상가 측정. 6. 절연 내력 시험. 7. 절연저항 측정. 경질 비닐전선관의 최소 굵기와 최대 굵기 호를 쓰시오. 1. 최소 굵기 14호. 2. 최대 굵기 100호. 대전시공 공사관리 공정계획서 작성에서 공정계획은 지정된 기간 내에 공사를 안전하고 원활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주요 사항 등을 면밀하게 검토하여 공정에 차질이 없도록 하여야 한다. 그 주요 사항을 5가지만 쓰시오. 1. 현장 여건에 따른 시공 순서. 2. 공정별, 주간별 작업계획. 3. 현장에 투입되는 공정별 작업인원수. 4. 공정별 소요자재 출고 및 운반. 5. 장비, 기계 공기구의 종류, 수량 등의 준비 및 사용법. 품에서 규정된 소음반이라 함은 몇 m 이내의 수평거리를 말하는가? 20m. 공구 솔료에서 chain hoist, block, pipe expander, straight edge, 절연 내압 시험기, 변압기, 탈기기, 자동전압 조정기, synchroscope, potentiometer 등 특수공구 및 특수시험 검사용 기구류의 솔료 산정은 어느 솔료에 준하여 선정하는가? 경장비 솔료. 형광등 배치 위치 결정 시 고려하여야 할 천장에 부착되는 건축 설비를 4가지만 열거하시오. 1. 공기조화 설비. 2. 냉난방 설비. 3. 급배수 설비. 4. 오수 설비. 전기공사의 물량 산출 시 건물 층수에 따라 지상층 할증이 적용된다. 2층에서 5층 이하의 할증률은 몇을 적용하는가? 1.
활선 표시장치를 하여야 할 곳에 대하여 세 개소로 구분하여 쓰시오. 1. 수전정 개폐기의 전원측 및 부하측 각상. 2. 분기회로 개폐기의 전원측 및 부하측 각상. 3. 변압기 등의 전원측 및 부하측 각상. 공구 손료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일반 공구 및 시험용 계측 기구류의 손료로서 공사 중 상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말하며 직접 노무비의 3까지 계상한다. 변전소에 설치되는 각종 기기의 접지 방법을 답하시오. 예시, 피뢰기. 접지망 교점 위치에 설치될 수 있도록 하고 접지선은 최단거리로 접지망에 연결한다. 1. 옥외 철구. 각주, 포스트, 마다 접지한다. 2. 차단기. 탱크와 설치가대를 접지한다. 3. 전량용 콘덴서. 프레임을 접지한다. 4. 배전반. 프레임을 접지한다. 5. 계기용 변성기 2차 측. 중성점을 배전반 접지모선에 1점만 접지한다. 6. 계기용 변성기. 단자항과 가대를 접지한다. 교류 변전소용 자동제어 기구의 기본 번호에서 51P와 52N을 구분하여 명칭을 정확히 답하시오. 51P, MTR 1차 과전류 계전기, 51N, 중성점 과전류 계전기. 매입 방법에 따른 건축화 조명 방식의 종류 5가지만 쓰시오. 1. 매입 형광등 방식. 2. 다운라이트 방식. 3. Pinhole light 방식. 4. Copper light 방식. 5. 라인 라이트 방식. 화재 안전기준에 의하면 누전경보기에 수신부를 설치해서는 아니 되는 장소가 있다. 그 장소를 구분하여 5가지 쓰시오. 1. 가연성의 증기, 먼지, 가스 등이나 부식성 증기 가스 등이 다량으로 체류하는 장소. 2. 화약류를 제조하거나 저장 또는 취급하는 장소. 3. 습도가 높은 장소. 4. 온도의 변화가 급격한 장소. 5. 대전류 회로, 고주파 발생회로 등에 따른 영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 4회. 전기공사의 물량 산출 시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재료는 몇 의 할증률을 계상하는지 그 할증률을 쓰시오. 옥외 전선 5. 옥내 전선 10. 케이블 옥외 3. 케이블 옥내 5. 전송관 10. 편출장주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전주에 왕금을 설치할 때 왕금을 전주의 한쪽으로 완전히 치우쳐 설치하는 장주를 말한다.
시방서를 작성할 때 요구되는 전문성에 대하여 예시와 같이 5가지만 표현하시오. 예시, 사용자재 및 장비에 관한 기술적 지식. 1. 설계도서의 구성 및 작성에 대한 이해. 2. 계약 수립 및 관리 과정에 관한 지식. 3. 설계도서의 활용에 대한 이해. 4. 공사 개시 전 준비 단계에 대한 이해. 5. 공사 추진 과정의 단계별 활용에 대한 이해. 수변전 설비에서 주요 기기의 보수 점검을 하려고 한다. 설치된 변압기가 유입 변압기일 경우 이 변압기의 주요 보수 점검 사항을 5가지만 쓰시오. 1. 외관 점검. 2. 절연유 점검. 3. 접속 부위 열화 및 접속 상태 점검. 4. 취부품 상태 점검. 5. 권선의 절연 저항 측정. 봉상접지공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봉상접지공법에는 심타공법과 병렬 접지공법이 있다. 심타공법. 접지봉을 지표에서 타입하는 방법으로 접지봉을 직렬 접속한다. 병렬 접지공법. 독립 접지봉을 여러 개 묶고 각 접지봉을 병렬로 연결하는 방법. 전선을 철거할 때의 실회수량은 어떻게 산출하는가? 선로공장 X 전선 조수. 화재 안전기준에서 정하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감지기를 설치하지 아니하여도 되는 장소를 5가지만 쓰시오. 1. 실내의 용적이 20 이하인 장소. 2. 천장 또는 반자의 높이가 20m 이상인 장소. 3. 부식성 가스가 체류하고 있는 장소. 4. 목욕실, 욕조 또는 샤워실이 있는 화장실 기타 이와 유사한 장소. 5. 화재 발생의 위험이 적은 장소로서 감지기의 유지관리가 어려운 장소. 전선로 부근이나 애자 부근의 임계전압 이상이 가해지면 전선로나 애자 부근의 공기의 절연이 부분적으로 파괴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것을 무슨 현상이라고 하는가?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미치는 영향과 그 방지 대책을 간단하게 답하시오. 현상. 코로나 현상. 코로나가 미치는 영향. 1. 코로나 손실 및 송전 효율 저하. 2. 전선 부식. 3. 통신선 유도 장애 및 전파 장애, 코로나 잡음. 4. 일선 지락 시 반송계 전기 선택 동작의 방해. 방지 대책. 1. 굵은 전선을 사용한다. 2. 복도체 방식을 채택한다. 3. 가성금구를 개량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